오늘은 전문점의 풍미를 담은 고급스러운 맛의 오므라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 만들 오므라이스는 2인분 기준으로 재료를 준비했습니다. 볼에 돈가스 소스 5숟가락과 토마토 소스 3숟가락에 우유 200ml를 넣어준 후 잘 섞어주세요. 토마토 소스 대신 케첩을 2숟가락 넣어주어도 괜찮아요. 소스를 넣고 중불에 천천히 끓여주세요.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주며 끓여주세요. 점도가 생기면 체다치즈 한 장을 넣어주세요. 버터 한 조각을 넣어주면 더 좋아요. 체다치즈 한 장과 버터 한 조각이 소스의 풍미를 살려줄 거예요. 식용유 2숟가락에 대파를 넣어주고 볶아 향을 뽑아주세요. 대파의 향이 올라오면 바로 당근과 양파를 넣어주고 볶아주세요. 양파가 투명해지기 시작할 때 햄을 넣고 볶아주세요. 햄은 개인적으로 스팸을 사용하는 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가공식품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햄은 빼고 만드셔도 괜찮아요. 밥 400g을 넣어주고 강불에 빠르게 볶아주어야 꼬들꼬들한 식감의 맛있는 볶음밥을 만들 수 있어요. 주걱으로 밥을 잘 부숴주며 뭉쳐진 게 없게 볶아주세요. 밑간을 위해 소금 2꼬집을 넣어주세요. 찬밥이 많을 때는 볶음밥이나 오므라이스를 만들어 보세요. 굴소스 한 숟가락을 넣어주세요. 냉장고에 남은 채소들과 찬밥을 처리하기에 이보다 좋을 수는 없어요. 오므라이스 소스가 있어서 밑간은 약하게 하는 게 좋아요. 밥이 꼬들꼬들하게 볶아지면 완성입니다. 팬에 식용유 한 숟가락을 넣고 예열이 되면 계란물을 붓고 지단을 만들어주세요. 불은 중약불로 유지하며 지단을 만들어야 타지 않고 부드러운 지단을 만들 수 있어요. 계란이 80% 정도 익었을 때 불을 꺼주세요.